벌써 이제 시즌4 여러분들 19회차죠. 예, 또 이제 2부 비친소 이제 좀 개인 이제 좀 각오와 우리 시청자들한테 예, 오늘 예, 인사 예, 좀 한마디씩 예, 하고 예, 다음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아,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 예, 오랜만에 인사를 이렇게 좀 드리는 것 같습니다. 3년 만에 제가 좀 첫 정지를 이렇게 좀 당하면서 좀 두 회차를 좀 거하게 이렇게 좀 말아먹었습니다, 여러분들. 이번 계기로 진짜로 좀 많은 반성을 했고, 이게 진짜 좀 더 앞으로는 한층 더 성숙해지는 좀 그런 BJ의 자세로 앞으로 방송에 임할 것을 예, 맹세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오늘 저에겐 정말 중요한 날이 될 것 같은데요. 오늘 꼭 열심히 해서 열심히 준비한 만큼 이 아슬아슬한 기여도를 위로 올려서 정말 조금 더 안전하게 직급전까지 달려보고 싶습니다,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laughs> 낭떠러지 기로에 서 있는 조사원입니다. 현재 퇴출 확정이라고 거론될 정도의 나락의 길을 걷고 있는데요. 오늘 극락의 길로 반등할 수 있도록 열심히 비친소를 준비했는데 비친소를 통해서 그동안의 모습과는 다른 모습을 보여드리고 싶습니다.
네, 오늘은 대망의 <laughs> 비친소입니다. 오늘 뿌염도 하고 그 일본 가고 싶어서 머리도 Japanese 스타일로 잘라봤어요. 혹시 킹본 오빠 보고 계신가요? 그 나라가 어디든 좋습니다. 하지만 오늘은 상금조로 올라가고 싶어요. 여러분, 오늘 열심히 준비한 만큼 쩔풀단 언니 오빠들 힘내서 상금조까지 한번 1, 2등 싸움 겨뤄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기여도로 1, 2등을 계속 다투다가 오늘 보니까 이제 2등 제가 한 100만 개 기여도가 좀 차이가 난다고 하더라고요.
어휴, 그 정도예요? 오.
그래서 오늘은 사실 등수보다도 일단 중요한 게 못해도 100만 개는 기여도 무조건 받아야 된다, 오늘은. 그런 생각으로 오늘 왔고요. 오늘 그런 만큼 또 열심히 비친소 구했으니까 여러분 진짜 다들 음플 한 번씩 꼭 부탁드립니다.
자, 이제 그러면은 첫 번째 자 게스트 나와주세요.
나와주세요.
두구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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 예, 뭐 가운데 쓰셔갖고 예, 좀 가볍게 예, 좀 자기소개 예, 좀 부탁드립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애라라고 하는 25살, 특기는 소통입니다.
일단 가볍게 뭐 키는 몇입니까?
저 키 155입니다.
155요?
네.
비율이 좋다.
아이고, 아담하시네.
요정이다, 요정.
그리고 그냥 가볍게 그냥 사는 지역만.
저는 서울 강남구 살고 있어요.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동네네. 25이고 하면은 그래도 그럼 9개월 됐으면 그럼 요 BJ 하기 전에는 좀 살짝 뭐 하셨나요?
아, 저는 골프장 캐디 있습니다.
캐디요?
네.
오. 그럼 캐디면은 골프도 조금은 칠 줄 알겠네요?
네, 백돌이에요. 잘 못 쳐가지고.
또 저희 또 광우상사의 또 지하에 또 골프 스크린 골프도 있고 해서 이제 또 골프 콘텐츠도 예, 또 이렇게 또 진행 지금 예정이라.
네.
고향은 어딥니까?
저 고향은 부천이에요.
예?
부천이요?
네,
부천?
네, 이사를 많이 다녀가지고.
왜?
처음 어렸을 때 살았던 데는.
그러면은 여행이랑 소통 전문이라 좀 약간 좀 댄스는 뭐 그렇게 솔직히 좀 많이 크게 자신은 없으신가요?
네, 자신 없지만 열심히 하겠습니다.
두 번째 게스트, 자, 나와주세요. 예.
저 소통 방송하고 있고 특기는 건강이고 닉네임 김지원입니다.
예, 난 또 특기가 건강이라는 사람은 또 살아생전 처음 보네.
특기가 정말 없나 봅니다.
아, 제가 건강 알레르기 같은 것도 없고 되게 건강해요.
예, 그거는 당연한 거예요.
당연한 건데 제가 더 없어가지고 하나도.
예. 혹시 좀 사는 지역은?
경주요.
예?
경주?
저기 경상북도 경주요?
네, 경주입니다.
그럼 오늘 방송을 위해서 이렇게 좀 올라오신 거예요?
맞습니다.
아, 예, 알겠습니다. 세 번째, 예, 게스트 나와주세요.
나와주세요.
자, 예, 그래요. 예, 가볍게 좀 자기소개 좀 부탁드릴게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원래 BJ명이 헤일리였는데 지금 <clears throat> 주아인으로 닉변해서 복귀한 지 3주차 됐고요.
자, 요번째는 이제 유연성 테마의 8번째 참가자 우리 BJ 헤일리님. 댄스를 전공했고 피트니스 강사 또 경험이 있으세요?
아니 근데 잠시만요. 누구 닮았는데요? 아니 미소가 이쁘시네.
예?
<laughs> 아니 진짜로.
오.
와.
잘하신다.
네 번째 게스트 나와주세요.
나와주세요.
예?
키가 엄청
갑자기 키가 확 커지셨네.
엄청 크신데요?
안녕하세요. 저는 <laughs> 27살 곧
27살.
데뷔를 할 것인 이푸린입니다.
네. 아니 근데 좀 이런 말씀 드리기 뭐하지만 좀 약간 또 술은 잘 드실 것 같은데 맞죠?
맞아요.
그쵸, 역시.
네.
역시 보는 눈이 있으시네요.
원래 그냥 소주 기준으로 해서 한 주량이 한, 예, 한 얼마나?
3병?
두 병이요.
아, 2병 정도?
네.
좀 약간 좀 주사 좀 있죠?
저 주사 아예 없어요.
아, 주사는 또 아예 없다.
네.
이따 보면 알겠죠.
코카인, 코카인.
자, 다섯 번째 게스트 나와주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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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하세요. BJ 미숑입니다. <laughs> 제 모든 머리부터 발끝까지 다 갈아가지고 최선을 다하는 열심히 하는 마음으로 아무것도 하지 않으면 아무것도 일어나지 않는다는 마음으로 뭐라도 해본다는 생각으로 왔습니다.
근데 좀 딱 이제 다른 거 말고 딱 이거 하나만 좀 잘 물어볼게요.
네.
들어오면은 만약 들어오게 된다면 제 말 잘 들을 거죠?
아, 당연하죠. 진짜 충성심을 다해서 목숨 바치겠습니다.
예, 목숨만 바치면 됩니다.
네.
자, 마지막 게스트 나와주세요. 예, 가볍게 좀 자기소개 좀.
아, 네, 안녕하세요. 저는 아프리카에서 청새끼를 담당하면서 아침, 저녁으로 방송하고 있는 과즙세연입니다.
예. 아, 과즙. 아, 엉덩이 영민님.
빵빵빵빵빵빵빵빵빵.
빵빵이요.
빵야 빵야 빵야.
일어나세요.
아, 예. 아, 인사는 여러분들 뭐가 필요하겠습니까? 예, 벌써 뭐, 예, 인사를 갖다가 이제 하라 하니까 뭐 거진 지금 한 3시간 정도, 아니, 한 3, 4시간 정도 여러분들, 예, 이제 이게 좀 계속 시그만 춘 것 같은데, 친구조들 뭐 카운트다운이 무의미할 것 같습니다.
와, 시간 빨리 간다.
네, 약간 의지가 없어 보입니다.
예?
의지가 없는 거보다도, 예, 그냥 오늘 만약에, 아니, 과즙세연을 누가 친구로 데리고 왔는지 모르겠어요. 로또네.
진짜 로또죠.
예? 로또야.
진짜.
로또죠.
술이 안 쓸 것 같습니다.
예.
먹고 있는 술이.
예? 아, 이게 왜 그러냐? 그래서 오늘은 이제 본인을 데리고 온 친구가 광우상사로 여기를 데리고 왔기 때문에 오늘 본인이 쌓은 기여도가 그 사람한테도, 예, 또 본인한테도 이제 바로 이제 입사하니까 오늘부터 요 기여도가 들어가겠지만 데리고 온 사람도, 예, 또 그게 또,
아, 같이 가는 거예요?
저
예, 같이 이게 좀 되죠. 푸금.
와.
자, 카운트다운 들어갑시다. 예?
아니, 친구 공개.
이제 시작하면 된다고 봐야 돼요.
끝난 게 아닙니다.
이제. 자, 그래서 이제 좀 미리 여러분들 말씀드리자면은 어제 1부에서는 이제 1등을 이제 윤소 이제 차지했는데 아쉽게도 앞으로 이제 좀 저희랑은 함께하지 못하게 됐어요.
아, 네. 아쉽지 않네요.
예, 그냥 이제 이렇게 한번 광우상사를 너무 죽기 전에 경험해보고 싶다.
변화, 변화.
예, 이제 그런 마음에, 예, 이제 이렇게 오고, 어제 2등을 차지한 뭐, 이렇게 뭐, 지원이었나? 아, 재원이.
재원이라고 하십니다.
예, 어제 2등을 차지한 그 재원이라는, 예, 그 사람이 이제 2주 후에 저희 직급전 이후에, 예, 그렇게 해서 이제 뒤늦게 이제 아마 합류하게 될 거예요. 자, 여러분들, 예, 카운트다운 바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5,
5, 4, 3,
4, 3, 2,
2, 1.
1, 0.
예?
예?
깔끔하게 바로, 예, 깔끔 명료하게.
평상시에 좀 그렇게 하시죠.
인정, 인정.
평상시에 좀 그렇게 하시죠.
예,
인정 안 할 수가 없어요.
평상시에.
예, 아, 요거는 이제 입사 확정 이제 요런 거라, 예, 좀 카운트다운을 질질 끌고 이래봐야 아주 무의미합니다.
예. New 패턴, new 패턴. 맞습니다.
예, 시간 낭비고 이제 이런지라 오늘 4등을 차지한 이푸린님, 예, 잠시 일어서 주시고요.
200만 개를 어떻게 이겨요?
자, 우리 이푸린님이 데리고 온, 예, 여기 좀 친구 향해서 뒤에 가서 예, 살며시 예, 이렇게 안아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예, 그래도 우리 조유정 사원이, 자, 우리 애라 양을 자 데리고 온 친구를 향해서 가주세요.
네.
아, 쩔밍.
아, 네. 아, 다행입니다.
예, 그래도 나름 이때까지 쩔사원이 비친소에서는 무조건 거른다.
네, 그랬었죠.
예, 하는 이제 그게 있었는데, 예, 그래도 어떻게 이번에는. 자, 다음은 이제 우리, 예, 오늘 5등을 예, 차지한 우리 주아이님. 자, 우리 5등 주아이님을 데리고 온 친구는 누굽니까? <laughs>
예?
마예준.
모르는 사람입니다.
예, 아,
왜 이러세요? 저 아세요?
아, 그래도 본인은 모르는 사람을 갖다 없으면
예, 아주머니, 저 아시냐고요?
와준 사람한테.
아,
아, 오늘의 바로 즉시 입사조 2명과 맨 꼴찌 1명. 천국과 지옥으로 갈 것 같습니다. 예. 자, 오늘 여기 예, 미숑 양을 데리고 온 사람은 누굽니까?
대표님
위맨.
예, 그래도 예, 저랑은 예, 좀 예, 다 안면이 있고, 아, 제가 너무 오고 싶어 하더라고요.
아, 그쵸.
예. 야, 오늘의 어제 어떻게 보면은 예, 로또와도 같죠. 우리 과즙세연. 예, 영광의 1등 차지한 우리 말랑세연 데리고 온 친구는 누굽니까?
말랑세연은 뭐야?
예?
말랑.
예? 말라.
과즙세연입니다.
과즙,
스포하시는 겁니까?
예, 뭐가?
예?
뭐 하십니까?
예, 과즙세연이죠.
뭐 하시는?
이야,
페이크!
페이크가 대단하십니다.
자연스럽게 저 이제 아예 오늘 열심히 하셨지만 예, 이렇게 하신 김지연, 예, 아니 원 양은 말랑의 소희, 예, 이렇게 이제 좀 데리고 왔고요.
원이에요, 김지현.
그래도 어떻게 우리 은부장이 어떻게 한번 좀 나올 의향이 있냐 먼저 이렇게 좀 물어봤어요?
예.
그 여쭤본 지는 꽤 됐었는데 이제
마이크 좀 이렇게 좀 가까이 좀 대고요.
최근에 연락이 이제 딱 이제 본인이 결정을 했다고.
아, 결정을 광우상사 이제는 좀 가도 되겠다?
네.
예, 그래도 좀 광우상사 나오게 된 계기가 어떻게 됐는지 좀 궁금해서요.
이번 연도에 풍맛을 알아버려가지고 방송도 배우고 더 많이 벌려고 나왔습니다.
돈 벌려고요.
솔직해.
야, 근데 이제 우리 과즙세연 이제 양 같은 경우에도 와, 아직 24인데 이야, 지금 앞으로 진짜 앞날이 여러분들 짱짱합니다.
와.
예, 예, 짱짱해요.
맞습니다.
아니, 걷다가 오늘 딱 처음 봤지만 뭔가 이렇게 보면 좀 코드도 좀 잘 맞을 것 같아. 그쵸? 예?
네.
예, 이렇게 보니까. 근데 잠깐만요. 이 옆에 계신 분이 성함이 김지원? 그냥 원래 이렇게 아무 생각 없이 뭔가 좀 사는 사람 같고, 예?
<laughs>
아, 생각하면서 살고 있어요.
예. 아니, 아까부터 내가 좀 얼굴을 좀 몇 번 이게 봤어. 어우, 처음부터 끝까지 여러분들 표정이 그냥 똑같아요. 초지일관.
아, 근데 이게 아까 특기를 건강으로 적으셨잖아요. 근데 처음 말하실 때부터 뭔가 힘이 없어 보였어요.
어떻게 아, 그러니까 이제 뭔가 건강해지고 싶은 사람. 예.
아, 비전을 적으신 거구나.
희망상, 희망상.
야, 근데 우리 저기 뭐 애라?
네.
되게 잘 먹네.
네.
둘이 그냥 계속 뭐, 어유 뭐 어디 뭐 저기 뭐 조선 팰리스나 부패온 줄 알았어.
예. 예, 역시 친구입니다. 역시 역시 친구예요.
예?
아니, 저도 그 뭐지 동갑이라고 들어가지고.
아, 둘이 동갑이에요?
네, 거기에 이제 고향이 부천이시라고.
그러니까요.
친구가 친구를 데려왔네요.
네, 아니 깜짝 놀랐어요. 저도 여기 와서 알았습니다.
하하, 오징어를 일로 갖다 놔.
여기서 같이.
아니 왜?
그만 먹어요, 그쪽.
아니 안주를 이 앞으로 갖다 놔야지 왜?
아니에요. 같이 먹어요.
정신도 못 차리고. 와, 안주가 여러분들 딱 하나 있는데 둘이 딱 쩔밍 저 센터에다 놓고 둘이만 먹고 있네.
네, 그러게 말입니다.
아니 그러면은 이제 미숑 양 같은 경우에는 뭐 원래 우리 기존의 직원들 중에는 나 말고는 아는 사람이 아예 없어요?
아무도 없어요.
하긴 어떻게 보면 BJ들이랑은 좀 접목을 안 하지 않나. 그쵸? 예.
다들 저랑 기피하시던데? 제가 BJ들 간의 기피 대상인가요?
대표님, 제가 관상을 좀 볼 줄 알지 않습니까?
예.
관상이야!
예, 딱 저 여자 관상이 남자 피말려 죽일 관상입니다.
예.
예, 단명시킬 관상이고요.
예.
예.
은근히 마인턴이
정확합니다.
관상학개론이 있어요.
예, 맞습니다.
예, 은근히 정확해.
틀린 적이 없어요.
과즙세연님도 봐달랍니다, 관상.
그래요, 좋습니다. 새로 이제 화요일부터 이제 동료예요. 그러니까 관상 한번 봐주세요.
아, 뭔가 근데 이렇게 그 선덕여왕의 예, 그런 뭔가 관상이 일맥상통하다 볼 수 있습니다, 대표님.
예. 예? 아, 이전에 누구한테는 서태후라면서요.
그건 정확하지 않았습니까? 예.
<laughs> 자, 이제 그러면은 네, 조심스럽게 카운트다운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3,
3,
2,
2,
1,
1,
제,
제.
로, 마, 무, 리. 예, 아프리카 좀 저도 광우상사 오래 했지만 예, 오늘 같은 방송은 예, 정말 처음이었던 것 같습니다.
예.
자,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대표님 머리도 풍성해지셨으면.
오늘 감사합니다.
대표님 머리도 풍성.